한번 상상해 보세요. 눈을 떴는데 창밖은 회색빛에 쌓인 차갑고 을씨년스러운 11월의 하늘입니다. 바람은 유리를 세차게 때리고 어쩌면 벌써 첫눈이 내리고 있을지도 모르죠. 그런데 눈앞에는 여전히 밝고 햇살 가득한 여름 풍경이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탐스럽게 붉은 토마토, 아삭아삭한 오이, 아니면 묵직한 감자 바구니들. 이상하죠? 11월이라 자연은 깊은 잠에 들었는데 우리 무의식은 갑자기 수확 축제를 열고 있는 겁니다. 대부분은 대수롭지 않게 넘길 겁니다. 그냥 텃밭이 그리워서 꾸는 꿈이라고 치부하겠죠. 하지만 섣불리 결론 내리지 마세요. 11월의 꿈, 특히 땅과 결실에 관련된 꿈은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때는 현실과 비현실의 경계가 얇아지고 우리의 직관이 최고조로 발휘되는 시기거든요. 이번 영상을 통해 텃밭 가꾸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아야 할 밤의 계시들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꿈에서 배추를 보는 것이 언제는 돈을 의미하고 언제는 복잡한 일을 예고하는지 분석해 드릴게요. 왜 하필 지금 밭이 꿈에 나오는지, 그리고 이 꿈이 여러분의 재산이나 건강을 어떻게 지켜줄 수 있는지 말이죠. 진실을 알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편안하게 자리 잡으세요. 세부적인 해석에 들어가기 전에 왜 이런 꿈이 당신에게 나타나는지부터 이해해 봅시다. 11월은 전환의 달입니다. 텃밭을 가꾸는 사람들에게 이 시기는 육체적으로는 시즌이 끝났지만 정신적으로는 여전히 밭에 남아있는 상태죠. 농기구는 창고에 넣어두었고 담근 김치나 저장식품들은 땅속 저장고에 가득합니다. 하지만 반년 동안 활발하게 움직였던 우리의 뇌는 한순간에 활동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환영활동, 팬텀 액티비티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손이 땅의 감촉을 기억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심령술이나 운세의 관점에서 보면 11월은 한 해의 결실을 평가하는 달입니다. 전갈자리와 사수자리가 교차하는 변혁의 시기이기도 하죠. 지금 수확물을 본다는 것은 단지 텃밭뿐 아니라 인생 전반에 걸쳐 내가 노력했던 모든 것의 결과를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해 동안 나 자신에게 제출하는 상징적인 보고서인 셈이죠. 그렇기 때문에 11월에 꾸는 꿈이 가장 정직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꿈들은 다가올 미래의 여름이 아니라 당신의 현재 상태와 겨울을 대비해 비축해둔 숨겨진 자원을 보여줍니다.
자, 이제 각각의 상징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분석해 봅시다. 가장 핵심적인 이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풍요로움입니다. 꿈속에서 밭 한가운데 서 있는데 수확물이 넘쳐나는 겁니다. 가지가 부러질 정도로 열매가 가득하고 땅바닥에는 온통 주렁주렁 떨어진 과일들 뿐이죠. 11월에 이런 꿈을 꾸었다면 이는 여러분의 에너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만약 꿈에서 기쁨과 가벼움을 느꼈다면 우울증이나 질병 없이 겨울을 날 만큼 충분한 힘을 비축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내면 배터리가 100% 완전히 충전된 상태입니다. 이 꿈은 올해 할 일들을 훌륭하게 완수했다. 당신은 참 잘했다고 말해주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이 넘치는 풍요를 보고 피로감이나 패닉을 느꼈거나 이걸 다 어떻게 처리해야 하나 하고 고민했다면 이는 위험 신호입니다. 현실에서 너무 많은 의무를 짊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뇌가 과부하 상태라고 비명을 지르는 거죠. 11월은 휴식을 취해야 하는 시기인데도 아마 당신은 여전히 무리하며 자신을 혹사시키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봅시다. 빨간색 채소와 과일, 바로 토마토, 고추, 빨간 사과 같은 것들입니다. 11월의 눈 속에서 보는 빨간색은 언제나 열정과 강렬한 감정을 상징하죠. 하지만 단순히 로맨틱한 의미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농부에게 빨간 토마토는 온 힘을 쏟아부은 노력의 결실입니다. 만약 당신이 잘 익고 아름다우며 흠집 없는 빨간 열매를 본다면 그것은 지금 당신이 가장 마음 졸이고 있는 일에서 성공할 것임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직장 내 프로젝트일 수도 있고 아니면 가족 간의 관계일 수도 있겠죠. 붉은 수확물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무르익었으니 결과는 훌륭할 것이다. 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만약 열매가 너무 익어서 터지고 그 즙이 손에 흐른다면 그것은 당신이 상황을 너무 오래 붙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행동할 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곧 쉬어버릴 과숙한 토마토처럼 그 중요한 순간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양식이라고 불리는 감자는 어떨까요? 땅이 꽁꽁 얼어야 할 11월에 꿈에서 감자를 캐는 건 아주 흔한 꿈 해몽 소재입니다. 감자는 땅 속에 숨겨져 있어 캐내기 전까지는 그 실체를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꿈에서 감자는 잠재된 자원과 반드시 보상받게 될 힘든 노력을 상징합니다.
만약 캐낸 감자가 크고 깨끗하고 표면이 매끄럽다면 곧 재정적인 이득이 생길 징조입니다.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오거나 묵은 빚을 받게 되거나 혹은 예상치 못한 보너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감자가 완두콩처럼 아주 작고 흙만 잔뜩 묻어 있다면 노력은 많이 필요하지만 그에 비해 얻는 수확은 아주 미미할 것을 암시합니다. 특히 11월에 이런 꿈을 꾼다면 이는 경고 메시지를 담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지금 당장 큰 노력을 요하는 무모한 일이나 투기에 뛰어들지 마십시오. 당신의 체력과 지갑을 보호하세요. 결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해 크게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녹색 채소들입니다. 오이, 호박, 쪽파 같은 것들이죠. 초록색은 곧 건강과 새로운 생명을 의미합니다. 11월에 신선하고 아삭아삭한 오이를 본다는 것은 건강을 염려하는 이들에게는 최고의 길조입니다. 이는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잘 작동하고 있다는 신호인 셈이죠. 하지만 여기서 세부적인 상태를 놓치지 마셔야 합니다. 만약 채소들이 시들시들하거나 말라서 누렇게 변했다면 이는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는 직접적인 경고입니다. 비타민이 부족하거나 혹은 잠재되어 있던 지병이 다시 고개를 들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11월은 특히 방심하기 쉬운 교활한 시기입니다. 시든 오이가 나오는 꿈을 꾸었다면 병원 방문을 미루지 않거나 최소한 레몬과 꿀을 넣은 따뜻한 차라도 마시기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잠재의식은 식물의 모습을 빌려 우리 몸의 현재 상태를 정확히 투영하여 보여줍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불쾌한 이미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부패와 벌레입니다. 겉보기엔 멀쩡한 사과나 배추를 들었는데 속이 새카맣게 썩어 있는 모습, 소름 돋죠? 물론 기분 나쁩니다. 하지만 이 상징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꿈속에서 썩은 수확물을 보는 것은 당신이 놓쳐버린 기회나 기대할 수 없는 헛된 희망을 상징합니다. 특히 주변에 겉만 번지르르 하고 속은 그렇지 못한 사람이나 상황이 있음을 알려주는 경고입니다. 신뢰할 수 없는 사업 파트너일 수도 있고 손쉽게 돈을 벌게 해준다는 달콤한 유혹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어떤 문제의 해결을 너무 오랫동안 미뤄뒀다가 결국 모든 것이 썩어버린 결과를 뜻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최종적인 판결이 아닌 하나의 강력한 경고입니다.
당장 당신의 현재 상황을 되돌아보세요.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까? 꿈은 말합니다. 썩은 부분이 다른 것까지 전부 망치기 전에 당장 그것을 제거하라고요. 흥미로운 꿈 이야기. 눈 속에서 수확하는 꿈입니다. 밭에 쌓인 눈더미를 손으로 헤쳐냈더니 그 아래 신선한 당근이나 열매가 나오는 꿈이죠. 이건 아주 강력하면서도 희귀한 상징입니다. 이는 예상치 못한 일, 즉 기적을 의미합니다. 오랫동안 포기했거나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일이 갑자기 결실을 보게 된다는 뜻입니다. 마치 얼어붙은 듯했던 오래된 관계가 되살아나는 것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1년 전 포기했던 프로젝트가 갑자기 성공을 거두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눈이 작물을 고스란히 보존해 준 겁니다. 즉, 운명이 당신을 위한 기회를 남겨두었다는 뜻이죠. 만약 이 꿈을 꾸셨다면 과거로 돌아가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망각의 눈 아래 당신을 위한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손이 시려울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말해 기꺼이 노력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거대증. 엄청나게 커서 부자연스러운 호박들, 배만한 크기의 스쿼시, 주먹만 한 베리. 이런 꿈이 혹시 엄청난 부를 상징하는 걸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꿈의 심리학에서 거대증은 종종 당신이 사건의 중요성을 과장하는 경향, 즉 침소봉대하는 성향을 나타냅니다. 만약 꿈에 나타난 거대한 채소가 당신을 짓누르고 겁먹게 하고 모든 공간을 차지한다면 이는 곧 당신 스스로가 삶의 특정 문제를 믿기지 않을 만큼 부풀렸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한 가지 일에 너무 과도하게 집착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만약 당신이 이 거대한 과일을 자부심과 함께 감탄하며 바라본다면 그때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이는 큰 성공을 의미하며 당신의 권위가 인정받을 징조입니다. 당신의 자아가 그토록 갈망하던 만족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 텅 비어있는 밭. 꿈속에서 11월의 텃밭을 거닐어 봅니다. 그런데 그곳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검게 갈아엎어진 흙만이 보일 뿐이죠. 놀랍게도 이 꿈은 11월에 꿀 수 있는 가장 긍정적인 꿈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바로 백지 상태를 상징합니다. 당신이 모든 사이클을 다 돌았고 갚아야 할 빚도 청산했으며 미련 없이 모든 일을 마무리 지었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겨울의 휴식을 맞이할 준비가 완벽히 되었다는 뜻이죠.
땅이 쉬듯이 당신 또한 이제 쉬어야 합니다. 잡초도 쓰레기도 없다는 것은 당신의 머릿속이 깨끗하게 정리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이 꿈은 일종의 휴식에 대한 허락입니다. 스스로에게 이제 긴장을 풀고 달리기를 멈추고 계획 세우기를 그만해도 된다고 허락하는 것이죠. 이 공허함을 즐기세요. 이 공허함은 비옥합니다. 바로 이 깨끗한 땅 위에서 봄이 되면 최고의 아이디어들이 싹을 틔울 것입니다. 공허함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안에는 엄청난 잠재력이 숨어 있습니다. 11월의 잡초. 차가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밭이 무성한 잡초로 뒤덮여 있는 꿈을 꾸었다면 이는 바로 마음속의 쓰레기를 뜻합니다. 이 잡초들은 1년 내내 뽑아내지 못했던 강박적인 생각, 불안, 사소한 원한들입니다. 심지어 추위를 이겨내고 당신의 에너지를 계속 빨아들이고 있죠. 이런 꿈은 당신이 겨울까지 불필요한 짐을 지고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웃에 대한 서운함, 상사에 대한 분노, 혹은 스스로에 대한 불만 같은 것들 말입니다. 잡초는 생명력이 강해서 지금 제거하지 않으면 다가오는 봄에 소중한 모든 것을 질식시켜 버릴 겁니다. 깨어나서 생각해 보세요. 나를 괴롭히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가요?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머릿속을 지금 당장 대청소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이 잡초들이 당신의 겨울 전체를 망쳐버릴 것입니다. 행동. 11월의 밭에 물주기. 당신은 호스나 물뿌리개를 들고 얼어붙은 땅이나 진흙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죠? 당연합니다. 논리적으로 보면 이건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그리고 꿈은 바로 이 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발전할 수 없는 상황의 감정, 즉 꿈속의 물은 항상 감정을 상징하는데요. 이 감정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잠들어 있어야 할 것을 억지로 깨우려고 하는 겁니다. 아마 지금 차갑고 닫혀있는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려 애쓰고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시장 상황이 정체되어 있을 때 직장에서 억지로 일을 추진하려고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꿈이 소리칩니다. 멈추세요. 수도꼭지를 잠그세요. 물은 그저 얼음으로 변할 뿐입니다. 이 상황을 봄이 올 때까지 그냥 두세요. 지금 당신의 노력은 아무 소용이 없고 당신의 힘만 낭비하게 될 뿐입니다. 텃밭의 경계 침범. 꿈에 내 텃밭이 나오는데 이웃이나 낯선 사람이 그곳에서 멋대로 주인 행세를 합니다. 그들이 내 수확물을 가져가거나 애써 가꾼 밭을 짓밟아 버리죠.
이는 심리학적으로 개인의 영역 침해를 상징하는 아주 고전적인 꿈입니다. 현실에서 누군가 당신의 삶에 지나치게 개입하거나 불필요한 참견을 하고 당신의 노력으로 얻은 공로까지 자기 것인 양 주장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내향적으로 변하기 쉬운 가을에는 이 경계에 대한 감각이 더욱 예민해지기 마련입니다. 만약 꿈에서 이 침입자들을 확실하게 쫓아냈다면 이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현실에서도 자신의 이익을 당당하게 지켜낼 수 있음을 뜻하죠. 반대로 당신이 속수무책으로 서서 내 양배추나 수확물을 가져가는 모습을 지켜보기만 했다면 현실에서 아니요라고 명확히 거절하는 법을 시급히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누군가 당신의 친절함이나 좋은 마음을 명백히 이용하고 있으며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 상황에 대해 매우 강하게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국적인 풍경이네요. 감자 심은 밭에 파인애플이 자라고 있거나 사과나무 대신 야자수가 서 있는 모습 같은 거 말이죠. 만약 11월의 꿈에서 익숙한 내 텃밭에 완전히 낯선 이국적인 풍경을 보았다면 곧 놀라운 일이 생길 징조입니다. 이는 문제를 해결할 비범하고 틀을 깨는 방식이 등장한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전혀 고려하지 않았던 선택지를 삶이 던져줄 거예요. 마치 온대 지방에서 바나나를 발견하는 것과 같습니다. 비논리적이지만 기분 좋은 충격이죠. 이 꿈은 시야를 넓히라는 무언의 조언입니다. 새로운 돈벌이 방법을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평소엔 전혀 생각지도 않던 곳으로 여행을 떠나보는 것은요. 잠재의식이 넌지시 알려주는 겁니다. 기존의 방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으니 뭔가 급진적으로 새롭고 강렬한 변화가 필요하다고 말입니다. 농기구, 삽, 쇠스랑, 괭이. 꿈에서 수확물이 아닌 농기구가 중심이었다면 그 도구의 상태에 주목해야 합니다. 빛나고 날카로운 삽은 당신이 일할 준비가 되어 있고 목표 달성에 필요한 모든 도구를 갖추었음을 의미합니다. 반면 녹슬거나 자루가 부러진 도구는 무력감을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식이나 자원이 부족하거나 혹은 똑같은 주제를 계속 파고드는 것에 지쳤을 수도 있습니다. 부서진 도구를 보는 것은 전술을 바꿔야 한다는 조언입니다. 부러진 삽으로는 밭을 갈 수 없으니까요. 이제 업무를 위임하거나 완전히 새로운 접근 방식을 찾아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무의미한 노력으로 자신을 괴롭히지 마세요. 꿈속에서 흙을 만지거나 흙의 감촉을 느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상징입니다.
당신이 두 손으로 집어든 그 흙은 어떤 느낌이었나요? 만약 흙이 따뜻하고 폭신하며 비옥한 기운과 젖은 흙 냄새가 났다면 이는 아주 좋은 길몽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안정의 신호이며 지금 당신의 발밑이 단단하다는 증거입니다. 어떤 혹독한 시련이나 겨울 폭풍우도 당신을 위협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흙이 건조하고 갈라지며 먼지나 돌처럼 변한다면 당신은 안정감을 잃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는 종종 재정적 안전망이 소진되었거나 다가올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 나타납니다. 흙은 우리 삶의 근간입니다. 좋지 않은 흙에 관한 꿈을 꾸셨다면 이는 삶의 기초를 다지라는 경고입니다. 당장 재정, 주거 환경, 그리고 기본적인 삶의 필요 등 당신의 토대를 돌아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후방을 튼튼하게 보강해야 할 때입니다. 울타리와 담장. 꿈속에서 11월 텃밭 주위에 울타리가 보인다면 이는 보호를 의미합니다. 만약 그 울타리가 튼튼하고 높다면 당신은 안전하다고 느끼겠지만 세상으로부터 너무 깊숙이 자신을 고립시킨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겨울잠에 너무 깊게 빠져든 것처럼요. 반대로 울타리가 기울어져 있거나 구멍이 나 있다면 이는 당신이 지금 취약함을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누구든 쉽게 들어와 당신을 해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해가 짧아지는 11월에는 이러한 불안감이 더욱 커지기 마련입니다. 꿈속에서 울타리를 수리하세요. 못을 박는 모습을 마음속으로 생생하게 시각화해 보세요. 이것은 깨어있을 때도 스스로를 더욱 단단하고 자신감 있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심리 기술입니다. 달과 밤. 만약 꿈속의 사건이 달빛이 비치는 밤에 일어난다면 그 모든 의미는 더욱 증폭되고 신비로운 기운을 띠게 됩니다. 달빛 아래 텃밭은 곧 직관과 여성적인 에너지의 영역입니다. 당신의 꿈에 특히 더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이런 밤에는 예지몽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만약 달 아래에서 무언가를 심는다면 그것은 아주 먼 미래를 향한 계획을 심는 행위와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운명의 씨앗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심는지 정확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달의 텃밭은 조급함이나 서두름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마법과 비밀스러운 지식의 시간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그동안 스스로 알지 못했던 새로운 능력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농작물을 파는 꿈. 꿈에서 자신이 직접 재배한 농작물을 장터에서 팔고 있습니까? 이 꿈은 바로 에너지 교환에 대한 꿈입니다. 장사가 활발하게 잘 되어 돈을 번다면 이는 당신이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기꺼이 나누려 한다는 뜻입니다. 세상이 그 대가로 당신에게 기꺼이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죠. 즉, 당신은 지금 아주 잘 나가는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반대로 아무도 당신의 물건을 사지 않고 상품이 가판대에서 썩어간다면 혹시 타인에게 필요하지 않은 것을 억지로 강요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세요. 혹은 당신 스스로 자신의 노동가치를 낮게 평가하여 헐값에 팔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현실 속에서 당신은 많이 베풀지만 그만큼 충분히 보상받지 못하는 영역은 어디입니까? 꿈속의 늦가을 시장은 당신의 자존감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텃밭에 나타난 새들. 밭의 작물을 쪼아먹는 까마귀나 참새 같은 새들은 보통 어떤 소식을 의미합니다. 눈 위나 밭고랑에 보이는 검은 까마귀는 불길한 소식이나 구설수를 암시하며 누군가 당신의 뒷담화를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즐거운 참새나 박사의 떼를 본다면 해롭지 않은 사소한 일상의 분주함 혹은 잔잔한 일거리들이 생길 징조입니다. 만약 꿈에서 황새나 부엉이처럼 크고 중요한 새가 밭을 거니는 모습을 보았다면 이는 하늘의 보호를 받고 있다는 길조입니다. 지혜 부엉이 또는 가족의 증가 황사해가 이미 당신의 집 문턱에 와 있습니다. 꿈속에서 이들을 절대 쫓아내지 마십시오. 밭 한가운데 피어난 꽃. 배추나무 같은 채소들 사이에 아스터, 국화, 심지어 장미 같은 화려한 꽃이 눈에 띈다면 이것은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이는 곧 당신의 삶이 효율이나 실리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름다움과 감성, 그리고 심미적인 가치를 위한 공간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일상의 고단함 속에서 당신의 마음이 메마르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하죠. 늦가을 텃밭에 핀 꽃은 바로 희망입니다. 그것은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녹여줄 작은 기쁨들인 셈입니다. 사소한 행복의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세요.
인생을 오로지 겨울 대비 식량 창고처럼 만드는 데만 집중하지 마세요. 실용적이지 않더라도 당신 자신에게 약간의 아름다움을 허락하세요. 자, 드디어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꿈에서 깬 후 당신의 상태가 어떤지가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만약 꿈의 내용이 다소 이상했더라도 눈을 떴을 때 미소가 번지고 가슴에 따뜻함이 느껴졌다면 모든 것이 괜찮다는 신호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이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낮 동안의 경험을 잘 소화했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죠. 하지만 만약 잠에서 깬 후에 찝찝한 잔상이나 불안감 또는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이 남았다면 절대 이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아주 사소한, 예를 들었던 당근 꿈 같은 것에서 공포를 느꼈다면 이는 숨겨진 신경증, 즉 노이로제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꿈을 반드시 기록하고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몸이 지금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차가운 가을에 필요한 건 단순히 더 많은 휴식과 따뜻함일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11월 농사꾼들의 꿈입니다. 단순한 텃밭과 채소 같지만 사실 이 꿈은 여러분의 내면 세계를 보여주는 지도이자 미래를 예측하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기억하세요. 철이 아닐 때 풍요로운 수확을 보는 것은 언제나 큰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자연이 깊이 잠든 겨울에도 우리의 삶은 계속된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휴가를 가지 않습니다. 잠재의식은 계속해서 움직이며 여러분에게 힌트를 주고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밤의 신호들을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잘 활용해 보세요. 만약 썩은 작물이 꿈에 나왔다면 현재 진행 중인 일들을 점검해 보시고요. 풍요로운 수확이 꿈에 나왔다면 망설이지 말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세요. 만약 텅 빈 땅이 나왔다면 자신에게 숨 돌릴 틈을 주고 그저 편안하게 쉬도록 하세요. 저희는 이 영상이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꿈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최근 어떤 꿈을 꾸셨나요? 혹시 겨울에 예지몽 같은 수확의 꿈을 꾸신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사람마다 운명의 징조가 어떻게 다르게 나타나는지 읽는 것은 정말 흥미롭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해 주세요. 여러분께 항상 좋은 꿈, 풍성한 수확의 꿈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